그럼 댓글을 읽어주라는 거지.
그쵸. 여기 나오는 건 웬만하면 읽어주시면 좋아요.
상배 얼굴 사이즈 몇이냐?
이 정도 딱 된 것 같은데?
얼굴 사이즈 몇이야?
얼굴 사이즈는 어떻게 알아?
얼굴 사이즈는 모르겠는데 머리는 커요. 저 59?
아, 머리 사이즈 몇인데? 요?
58?
야, 나 머리 60이야.
59?
60인데 별로 안 커 보이잖아. 근데 너는 얼굴이 작은 거네. 너무 재밌게 하려고 안 해야 되겠다. 여기 시청자도 떠? 오, 오케이, 오케이.
아, 몇 명 들어왔는지도 뜨고.
지금 들어오신 분들 뭐 이글스티비 좋아요, 구독 뭐 이렇게 한 번씩은 해주시고요.
아, 그런 거
아, 참.
저거.
밥 먹고 있어? 지안아, 아빠 이제
근데 아린이도 잘 안 웃는데 상배 보고 웃더라고.
아,
얼굴 가리잖아.
맞아, 그거 있어.
상배 보고 웃더라고.
애기들 그거 알아요, 근데?
알 것 같아.
아니, 그니까 기준이란 게 없잖아요, 제 말은. 아직. 그런 게 생성되기 전 아닌가?
본능인 거지.
자, 끊어.
이렇게 떨려하세요. 뭐 실수할 것 같아요, 저희가?
그럼 밖에 구경한 걸로.
두 코가 뭐야, 근데?
얼어 죽어도 코는 내놔야 된다고.
뭘 아야?
아,
<laughs>
<laughs> 10,000명 찍으면 바로
아, 10,000명 근데
내 휴식.
위플래시 한다.
7,000명 있는 사람이
어? <laughs> 10,000명 찍으면? 아, 오늘 가요대제전에?
7,000명.
아, 너무 라이벌 방송이 하잖아. 지금 어떡함. 아, 그래. 저거 좀 이따 가요대제전 한번 딱 띄워줘. 와, 가요대제전 포기하고 나냐고. 위플래시. <laughs> 5분 남았네.
저요.
그 아리조나야?
네, 아니죠.
몇 개예요? 두 개예요, 하나예요? 아, 형 드세요, 형 드세요.
저거 뭐라고?
아니야, 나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이게 맛있는 거예요, 아리조나가?
이거 그거 아리조나 이거 유명해.
형 드실래요?
오늘 7시에 한국 그 TV 편성이 뭔지 한번 봐야 되겠다. 7시 25분에 하네, 가요대제전이 MBC에서.
형 481명 대기하고 있어.
어디에? 어디에?
저기 나오잖아.
그렇네, 많이 대기 중이네, 벌써.
오. 아, 이제 해요?
2분 남았어?
아, 좀 긴장되네.
아니, 딱 오면은 약간 이제 처음부터 바로 아니 이게 이제 됐나? 아, 이거 된 거야? 지금 된 거야?
아, 이게 시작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는 그
시작한 거야?
자연스럽게 약간?
느낌으로.
올라온다. 댓글.
그래, 많이 올라온다.
많이 올라온다.
<laughs> 갑자기 말 안 하니까
왜?
아니, 약간 근데
이제 시작하니까.
아,
손에 지금 땀이 나려고 하고 있어요. 아, 네네.
오케이, let's go.
오케이.
이제 시작한 건가?
이제 시작한 거예요?
시작한 거야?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화이글스 투수 이태양입니다.
아, 이번에 한화 이글스로 오게 된 엄상백입니다.
네, 저는 한화이글스 주현상입니다.
이제 시청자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야, 어색하잖아.
네.
그게 바로 쭈르륵 해야지.
네.
이제 2,400명 들어오신 시청자분들, 2,700명 들어오신 시청자분들, 이글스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하신 분들 지금 한 번씩 꾹꾹꾹 해주세요. 해야지.
형 뭐 섭외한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아, 그치.
그러니까 진짜 말을 진짜 잘한다.
<laughs> 그니까.
아니,
네.
댓글을 많이 써주셔갖고 저걸 계속 보게 되네.
맞아.
저 앞에 것까지 읽어야지.
지금 저 앞에 무슨 무슨 님이 이거를 읽어야 돼.
아, 경찰 청살 세청창살님 나가주세요.
저분 강퇴! 아이디가 너무 어려워.
너무 힘들게 하셨다.
나가주세요.
네.
<laughs>
<laughs>
제일 잘생긴 4인방 나올 줄 알았어요. 태양이 형은 또 그 옛날에 그 사진 유명하잖아요. 그 조인성 배우님이랑
옛날 짤.
그거는 지금 11년 전이야.
찍으신 거, 에?
11년 전이고 지둥님 태양 선수 얼굴만 둥둥 떠다니는 것 같아요. 이게 검은색이라 그런가?
맞아, 저희가 옷을
그치.
맞지?
다 검은색 입고 와갖고,
뒤에도 검은색이어서.
이게 다 뒤에 검은색이라서. 와, 4,166명 들어오셨어. 오늘 MBC 가요대제전 바로 위플래시.
가요대제전.
바로 위플래시. <laughs> 여기는 위플래시. <laughs> 상백이 오늘 뭐 했어? 쉬는데?
저 그냥 나가서 애들 밥 사주고 동현이랑 저 누구지? 기중이. 예. 동현이가 제 중학교 후배예요. 그래갖고 밥 안 먹자 했는데 룸메이트가 기중이. 예, 그래갖고 셋이 먹기로 했습니다. 부성이는 안 챙긴 게 아니라 동물원 갔어요, 걔는.
4,423명 시청 중 상백이가 읽어.
제가 오늘의 컨텐츠는 이제 제가 이 한화 이글스에 와서 여동생이나 뭐 누나 소개시켜줄 수 있는지 딱 그건 것 같아요. 제가 간략하게 설명해서.
저는 옆에서 이제 도와주는 걸로.
네, 제가 모를 수도 있으니까. 네.
한화이글스 선수와 소개팅에서 만난다면 내 픽은? 근데 이노를 잘 알아?
그러니까 잘은 몰라요.
그치?
잘은 모르는데 이 노래를.
이노가 코가 좀 그거거든.
그니까요.
코가 약간 매력 포인트야. 그래서 얼어 죽어도 코를 내놓는 최인호.
맞아, 어떡해.
그래, 상원이 사진이 좀 아니다.
저기가.
아, 전 좋은 사진 있는데 상원이 인 거야.
야, 저 뭐야, 승혁이야?
야, 승희 뭐야?
뭐야?
언제적이야? 아, 승희, 야, 우준이 뭐해? 우준 언제?
우준이는 또 뭐 하는 거야?
<laughs> 둘 다 잘 알잖아. 덕수고 선배잖아.
아, 너무 잘 알죠.
맞잖아, 덕수고.
덕수고 선배고 엄북증 선배예요. 중학교 선배, 고등학교 선배인데, 아, 근데 뭔가 그러니까 저는 약간 투박한 거 좋아, 순박한 거.
또 이번에 하면.
약간 뭔지 알죠? 그래서 오른쪽 승혁이 형이 약간 시골 소녀 느낌으로 약간 지금 순박해가지고.
아, 5,000명 돌파했대. 10,000명 찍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은성이 형이 제가 와서 보니까 되게 좀 훈훈해요, 진짜로.
은성이 형이. 그리고 은성이 형이 후배들을 또 엄청 잘 챙겨줘.
예. 그니깐요. 예.
좋아졌지. 같이 효청하셨다고 <laughs> 진짜.
저는 은성이 형, 채은성.
아,
알겠습니다.
이거는 근데 뭔가 재력이랑 직업 제외해도 뭔가 부가 느껴져요. 딱 앉아있을 때 아, 이거 돈 많을 것 같은데 약간 딱, 예, 제외할 수가 없겠는데요, 이거는?
약간 중국 부자. 약간 중국 부자. 마파두부 바로.
예.
<laughs> 게스트는 누구 오는 거야?
현진이 형 알겠습니다.
게스트가 또 있어요? 현진이 형이랑 범수가 게스트로.
오고 있다고?
네, 기중이 뽑았으면 큰일 날 뻔했네.
네, 저희 지금 게스트가 이제 오셨습니다.
야, 상규야. 아, 뭐 하는 거야, 상배가.
아, 진짜 저거 빼줘야죠.
왜?
그렇죠. 제가 하는 건 의미가 없죠, 사실.
그래, 상백이지.
근데 나 사실 이렇게 외모로 보면 뭐 탱구가 안 좋다는 게 아니고 워낙 상백이가 좋으니까.
외모로 무조건 상백이지. 안 좋지. <laughs> 안 좋지.
아이, 형, 왜?
안 좋지.
우리 태현이 형.
아, 나쁘다. 야, 태연이 결혼했어. 좋아, 잘했어.
그럼
5,600명. 점점 늘어나. 10,000명 나오면 뭐 하나 해야 돼, 우리.
승혁이가 카톡 왔는데 20살 때라고.
아, 진짜요?
그냥
아, 승현이도 지금 보고 있으니까.
20살 때야 박제해버렸네.
20살 때야 점점점 박제해버렸네 이렇게 왔어요.
14년 전이네.
<laughs>
아, 핵인싸. 알죠, 알죠, 알죠.
시안이도 너무 잘 알고 동주도 너무 잘 알고 나는 무조건 동주.
예, 예, 예.
시안이는
근데 시안이가 이국적으로 잘생기긴 했어요. 딱. 그러니까 전 동주하겠습니다.
그래.
이제 팬분들한테는 여기가 제일 어렵죠, 사실.
그치?
지금 시안이가 카톡 폭탄으로 보내고 있어요 지금.
한화이글스의 투타인데. 자기 뽑으라고?
아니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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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무조건 노시안이지 이건.
무조건 노시안이지.
다 자기 잘 나온 사진만 해서.
1등 신랑감이래 시안이. 시안이 탈락이지. 그 포스터가 딱 느낌이다.
와이스 여기 벌써 와이스? 와이스? 안 와이스? 안 와이스.
아나이스.
<laughs>
다 왔네 이제.
빨리 동주 뽑아, 상배가. 그럼 동주 뽑아야지 빨리.
현진이 형 뽑겠습니다.
뭐?
이미지 좋아해가지고.
와, 5,900명? 와, 5,900명 시청 중이래.
와,
저희 상배이가 선택을 할 겁니다. 와, 야, 동주
아, 6,000명
6,000명 넘었었어요.
6,000명 넘었습니다.
돌파. 작년에
리플레시. 6,000명 넘었으니까. <laughs>
은성이 형 뽑을 건데 이렇게 뽑고 보니까 진짜 딱 둘 남네.
그러네.
네, 그러니까요. 진짜 사회생활 느낌으로.
와, 6,144명. 어우류래, 다들.
어우류.
어우류는 무슨 류야? 포유류도 있고 파충류도 있고 어우류.
<laughs>
어우류.
야, 나.
<laughs>
와, 진짜 이거 어렵다.
결승에서 이제
진짜. 예, 예.
결승전이야?
이거 올라가야 현진이 형 한 번씩 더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솔직히 재력 직업 제외하라고 해도 이미 이미지가 있어서 제 눈에는 뭐 현진이 옆에 있고 하니까 어우류 가겠습니다.
<laughs> 아,
네.
그럴 줄 알았어.
근데 시간이 진짜 금방 간다, 이거 라이브 하는 게.
한 시간 했어요 벌써?
잠 안 자고 할 수 있을 것 같아.
40분.
아, 다들 가지 말라고 하는데, 아, 저희도 이제 내일 훈련을 위해서 우리 와이프가 카톡 왔어. 시끄럽대. 말 좀 하지 말래. <laughs> 화장실 비데는 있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왜냐면 이게 경기력에 지장이 그 비데 쫙 해서 깔끔하게
비대 형.
형, 아니 형 형수님 카톡 한번 더 읽어야 될 것 같아. 조용히 하라고.
그니까요.
뭐 좋은 명절 또 보내시고.
마지막에 플래시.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네, 시청자분 안녕하십니까. 지안아 사랑해.
<laughs> 안녕. 잘 자.
사랑해.
이거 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됐습니다.
끝났어?
끝났어요 이제?
아, 시간 금방 간다.
금방 금방 가.
와, 너무 고생하셨어요.
시간 금방 간다.
얼굴이 엄청 빨개서.
아, 재밌었어. 진짜 재밌었어.
됐습니다.
아니, 드릴 게 간식밖에 없었는데.